너 다 잘해. 튜닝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만약에 하다가 좀 수틀리면 그냥 다 빠꾸해. 그리고 문제 있어도 내가 다 확인해주고 알아봐 줄게. 너는 냅다 뛰어만 와. 그냥 멈추지 말고 계속 달려만 줘. 아프지 말고 계속 이렇게. 다 잘하는 제 모델 쓰리에다가 제가 요 시트를 장착한다고 라카를 막 뿌려놨는데, 이제 이거를 조립하는 영상을 찍을 건데, 그냥 막 조립하고 되는 대로 해서 그냥 빨리 써야지 시간만 낭비하는 것 같아서 빨리 조립하고 장착하는 걸로. 이 친구 다 잘하거든요. 백업이 돼서 계속 고치면서 문제없게 만들어서 탈 거니까요. 이 친구 계속 달릴 수만 있게, 네, 달릴 수만 있게 제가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맙다 진짜. 우선 부품들을 준비합니다. 우선 뼈다구, 뭐 공구, 뭐 이런 것 다 준비하고요. 그리고 시트 하부 프레임을 우선 좀 청소를 해줘야겠어요. 너무 먼지가 많이 쌓여서 좀 닦아주고 바람 불어내고, 그리고 가죽 등받이 쪽, 그리고 엉덩이 쿠션, 그리고 제 차고에는 차가 항상 옆에 이렇게 있고, 그 상태에서 바닥에 깔아놓고 부품 하나하나 준비해가면서 시트 조립을 시작합니다. 우선 좌판 깔고 앉아서 저번에 그 라카 칠했던 뼈다구부터 좀 기름칠을 해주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이제 조립을 시작하는데, 예전에 통풍 시트를 싸제로 했을 때 여기 이렇게 철판을 엣지 있게, 아씨 이런 씨 이렇게 잘라놓은 것 때문에 좀 뒷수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울여주는 모터 조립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샤프트 탈거해놨던 거 다 하나하나 조립하는 거고요.
아니, 나 저기로 갈 거야.
아니, 아빠는 너네가 나중에 운전 잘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남자는 운전을 잘하면 좀
아빠는 아, 아, 아빠는 악플 달려본 적 있어요?
엄청 많지. 아빠는 반, 한 절반 이상이 악플이야. 근데 아빠 신경 안 써.
아빠,
왜요?
차 좀 열게요.
아빠가 재밌으려고 하는 건데 그런 거에 상처받으면 재미없잖아.
아빠 방금 그 말 멋있었어요.
<laughs> 아빠는 뭘 해도 멋있어.
<laughs> 칠한 분.
얘는 라쳇이라 그래.
아, 그 조이 쪼이는 거?
조이는 거, 조일 때 쓰는 거고, 얘네들이 다 비트. 그리고 얘는 소켓.
오케이.
어, 아빠가 이 지금 비트가 필요했었어.
저희 집 애들이 와서 제가 차고에서 이거 하는 거를 구경하겠다고
너무 세게 빡 하면 안 돼. 살살 천천히 하는 거야.
애들이 와서 이렇게 해보고 싶다길래 하나씩 시켜보고 있습니다.
손은 과연?
응. 됐어.
저 한번 해볼래요.
조기 교육은 중요하니까요.
시끄러워요.
저 한번 해볼래요.
어, 소연이 해봐. 어, 소연이 해봐.
아, 내가 봐줄게.
처음에는 살살 조여서 다 조여놓고 그
막내도 해보고
음,
다음에 마지막에 딱 다 닿았을 때만 바바박
둘째도 해보고,
완전 칠하게
하면 돼.
둘 다 가능해요?
시끄럽군요. 지? 나 앞에 딸 거야.
그리고 뼈다구가 만들어진 모습.
그럼 내가 노래 틀게.
프레임은 다 만들어졌어요. 아, 그리고 밤 열 시가 돼서 이제 충전기를 꽂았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야간 열 시 이후에 차량 충전을 하게 세팅을 제가 해놔서 어, 가장 저렴한 요금에 충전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집에 민폐니까 그럼 차고 문을 닫고 작업하는 걸로. 요게 에어백입니다. 요게 그 시트에 있는 에어백이고요. 도시락 폭탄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천대기를 펴면 그러니까 공기가 들어가는 주머니고요. 화약이 폭발하면 저기가 꽉 차서 이 시트를 찢고 나오면서 사람을 지켜주는. 그리고 lumbar support를 조립하고, 저거는 등받이, 어, 등에 있는 쿠션 역할을 하는. 그리고 안전벨트도 조립해주고요. 아주 안전하겠죠? 안전! 그리고 요거는 알리에서 산 그 스위치 패널. 제게 이 스위치 패널이 막대기가 망가져 부러져서 제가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뭐 제 차는 거의 뭐 알리에서 만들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하나하나 조립해주고 동작하는지 확인하고, 알리에서 한 만 몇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배선은 원래 시트에 달려있던 거 다시 조립하고, 아 근데 조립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더라고, 어디서 탈거했는지. 근데 배선 조립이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제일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되고요. 차고에서 이렇게 맨날 좌판 깔고 앉아서, 그리고 이제 엉덩이 쪽 쿠션 조립. 여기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그리고 저 시-, 쿠션 밑에 보면 전선이 딸려 나왔는데 저게 이제 착좌 센서랑 달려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팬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팬하고 덕트. 팬은 이거 공기를 빨아들이는 타입이고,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바람을 빨아, 공기를 빨아들이고, 얘가 고무 재질의 덕트. 이게 이렇게 두 개가 결합된 채로 엉덩이 쿠션하고 등받이 쿠션에 달릴 거예요. 그래서 위치를 우선 이렇게 잡고 덕트를 어디다 조립할지 표시를 한 다음에 칼로 이제 그 동그랗게 파냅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고무 형태의 덕트이기 때문에 찌그러뜨려서 저 안에다 집어넣고요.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고, 그리고 나서 이제 팬을 장착할 자리를 한번 잡아보는 거죠. 실제로 지금 조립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대로 이제 프레임에다 얹고 이제 하나하나 펴가면서 고정해가면서 조립을 하고요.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쪽 클립을 걸고, 그 다음에 등받이, 등받이 쿠션을 꺼내서 한번 보고요.
오, 이것도 퀄리티 진짜 좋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 다음에 시트 프레임 하나 더 얹고, 그 다음에 등받이 쿠션 살짝 얹어 놓은 다음에, 네, 등받이에도 덕트 위치를 잡은 다음에 표시해서 이제 칼로 똑같이 오려내고요. 그리고 오려낸 데다가 덕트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제 이것도 그냥 조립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lumbar support에 가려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기를 조금, 음, 도려냈습니다. 요렇게 조립될 예정. 그리고 이것도 하-, 마찬가지로 하나하나 집어넣고 잡아당기고 가죽 걸고 가죽 팽팽하게 만들고, 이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손가락이 힘이 많이 들어가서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이게 쉽지 않았어.
어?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았죠?
수틀리면 빠꾸.
혼자 뭐라고 중얼중얼 중얼중얼.
오케이. 틀리면 빠꾸 하면 되지. 아! 아우. 아, 이 가죽이 그 가죽이에요. 아, 사람을 아프게 했어. 나쁜 가죽. 나빠 가죽.
<laughs> 미친. <laughs> 그 다음에 저기를 조금 더 도려내야 된다는 얘기고. 와, 생김새 보소. 어? 아직 다 된 건 아닌데 너무 예쁘죠? 헤드레스트 조립하고, 마지막에 조금 도려낸 부분에다가 팬 다시 조립하고, 그다음에 배선 끼우고. 사실 이거 조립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마지막 배선 정리입니다. 배선 정리할 때 꼭 케이블 타이로 작업해 주시고, 어디 찍히는 데 없는지, 그다음에 정리 안 된 부분 없는지, 오조립하는 부분 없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요. 가장 시간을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배선 정리 부분이에요. 저도 이거 여러 번 해본 거 아닙니다. 요 시트는 이렇게 시트 장착하는 거는 처음 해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사이드 프레임 탈거했던 거 조립하고, 아, 사이드 프레임은 사이드 커버 반대쪽도, 그다음에 등받이 쪽에 엠블럼 조립하고요. 이게 약간 시그니처라서 이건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끼우고,
와, 멋진데? 그 다음에 완성됐습니다. 이야, 이 가죽 질감이며 이 알칸트라 재질하고 가죽, 그 다음에 노란색 스티치 조합. 와, 그리고 요 알칸트라 부분에 이 타공이 되어 있는 이 타공이 되어 있는 부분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람을 빨아들이는데 용이할 것 같고요. 실제로 햇빛에 비춰보면 구멍이 송송송 나 있는 게 보입니다. 쿠션 질감도 순정보다는 약간, 아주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어서 이제 착좌감이 좀 달라지면서 이제 조금 더 스포티한 주행에 잡아줄 수 있게, 그리고 뒤쪽에서 이제 통신선을 뺄 수 있게 Y잭을 연결하고요. 그 구매했던, 알리에서 구매했던 쿠션 이 시트 세트에 모두 다 들어있는 구성품들입니다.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저렇게 통신 커넥터 나와 있는 걸 확인하고, 아, 너무 잘 썼는데 아반떼 N 시트 이거 진짜 제가 생각하는 통풍 시트 중에는 거의 탑이었는데 Z 아니죠? N이죠. 그래서 이 시트도 탈거하고, 그 다음에 핸들을 빼야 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 핸들이 있어도 안 된다는 건 아닌데 그냥 빼면 편해요. 아, 이 시트 빼고 나면 이 바닥에 먼지며 아주 어마무시하죠. 저번에 와이프 몰래 다른 여성분하고 먹으러, 먹으러 갔었던 영수증 여기 찾았네. 네, 그리고 시트를 다시 집어넣고, 오, 순정 시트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오, 색깔 봐봐. 영롱.
와, 색깔 너무 예쁜데? 이야, 이거 조수석에 있는 순정 시트 완전 오징어 시트인데, 오징어 시트. 너무 예쁘다. 자, 그러면 마무리하기 전에 배선 연결해서 통풍 시트 잘 도는지 한번 확인.
이 테스트 하는 게 또 중요합니다. 되지도 않았는데 괜히 달았다가 다시 탈거해야 되는 일이 생기니까 통신 커넥터 연결하고,
오케이.
네, 퓨즈 있는지도 잘 확인하고요.
퓨즈. 이 버튼.
그 다음에 저 후방
됐다.
저거 누르면 깜빡 한번 하거든요.
지금이야!
그때 저거 켜보면 소리 나요.
오! <laughs> 저 좀 천재인 듯. 여기 보시면 어, 땀나는 것 봐. 네, 노력의 산물. 와, 소리나. 저기서 열선을 여러 번 눌러가지고 열선 단계에 따라서 팬 속도가 바뀌는지까지. 고생했다 철배야. 넌 할 수 있어. 너는 튜닝의 신이야. 너는 튜닝의 자존심이야.
어, yes! 잘 된다. 팬 속도 조절도 잘 되고. 이거 뭐 못하는 게 없어. 어? 이제 못하는 게 뭐야, 못하는 게.
조립하겠습니다. 아빠 의자 어때? 봐봐.
오, 좋은데?
나중에 저쪽 조수석도 저렇게 바꿔줄 건데 괜찮겠어?
네.
마음에 들어?
네, 엄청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진짜로? 그치? 마음에 들지?
네.
음, 다음에 저기 꼭 해줄게.
과연 제가 할지는. 이야, 이 때깔 보소. 차에 달려있을 때 더 멋있네. 옆에 있는 저 운전, 아, 조수석 시트 약간 없어 보여요. <laughs> 우선 앉아보니까 착좌감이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옆에 사이드 쿠션이 생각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옆구리 잡아주는 게 상당하고요. 그다음에 시트가 깊어요. 그러니까 엉덩이 쪽에도 옆에 side bolster가 많이 올라와 있어서. 그래서 잠깐 테스트 드라이브 나가봅니다. 오, 야, 야, 이 정도라고? 표정 봐봐, 지금. 흐뭇하잖아, 지금.
짜잔! 아이고, 아반떼 N 시트 잘 썼다. 역시 순정은 이길 수 없나 봅니다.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튜닝은 뭐죠? 뭘까요? 튜닝이라기 보기에는 이제 거의 유지보수에 가까워서 오래오래 타겠습니다. 조수석도 해야 되나? 아씨, 고민인데. 어떡하지? 조수석도 해야 되나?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성공했다고 표정이 좀 마지막에 거만하네. 네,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올게요. 안녕.